Hi 그 반갑습니다. 오늘 약간 늦은 시간이에요. 지금 밤 열두 시가 다 돼가는 이 시간에 제가 생방을 켰는데 저희 길드원 분들도 그렇고 정말 바요 때문에 지금 길원 분들이 몇 분 막 접고 이러면서 길드 단톡에 좀 불행의 기운이 보여가지고 저는 그래도 항상 긍정적인 거 보는 사람이라 길드원들 토닥토닥 해주다가 불만 있는 사람이 너무 많아서 제가 투표를 한번 진행해봤습니다. 자, 바로 이 투표인데요. 나는 바다 요정이 나온 이후로 쿠킹덤 라이프가 어땠는가를 봤습니다. 그랬는데 더 안 좋아졌다도 아니고 더 불행해졌다가 무려 육십이 퍼센트. 지금 그래프 보이십니까? <laughs> 아무래도 더 행복해졌다는 뽑은 사람일 거고 더 불행해졌다는 못 뽑은 사람일 거야. 어. 근데 뭐 어떤 게임이나 좋은 캐릭터가 나왔을 때 못 뽑은 사람이 힘들어지고 이런 건 다 있게 마련인데 최근에 좀 이 게임에서 세게 느껴집니다. 오랫동안 지금 알피지를 해봐가지고 그 느낌이 있거든요. 근데 요번에 조금 세게 느껴져요. 이게 이럴 때 유튜버가 중간에 있는 사람으로서 한번 이런 이야기의 장을 마련하는 게 좋겠다고 생각했고요. 게임사 입장에서도 자기들이 이제 수익을 내고 벌어야 회사가 돌아갑니다. 근데 이게 맞아요. 맞는데 내가 감성적으로 얘기하지 않고 논리적으로 생각해 봤을 때 말씀드려보면 이게 지금 당장 수익이 되게 좀 들어온다고 해도 크게 봤을 때 몇 년을 같이 갈 수 있는 사람들을 잃어버리는가, 요거를 생각해 봐야 합니다. 게임사가 지금 완전히 약간 뿅가 있을 수 있어요. 뿅가 있을 수 있어서 중간에서 한번 말을 한번 하는 사람이 필요하다고 생각하는데 벌어야 돼요. 게임이 매출이 좀 잘 나와야 계속해서 더 양질의 컨텐츠 나옵니다. 그 맞아요. 정말 맞는 말인데 이분들도 데이터를 봅니다. 게임사들이 지금 이렇게 냈을 때 약간 자기들도 약간 쪼리거든. 쪼리면서 데이터를 본대요. 근데 유저 일 일 접속자 수랑 뭐 유저들이 들어왔을 때 몇 시간을 머무는지 이런 것들이 그래프가 나오는데 사실 큰 타격이 없는 거지. 주로 그렇대요. 막 유저들이 막 울부짖어도 사실 그 그래프에 큰 타격이 없는 거야, 이 사람들이. 그러니까 어 괜찮은데? 라고 생각하는데 게임사분들에게 말씀드리길 그 라고 생각하는 그게 오류라는 겁니다. 오류. 참고 있는 거지. 그게 뭐 갑자기 훅 무너지거든요. 지금 당장 무너지지 않아도 거기서 희망이나 이 게임에서 행복을 찾던 게 좀 꺾어진 게 어느 순간 확 나타납니다. 이, 삼 개월 뒤에 확 나타날 수 있다 이 말씀이에요. 지금 이 현상이. 그걸 데브시스터즈가 알아줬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버는 건 좋은데 적정한 그 어떤 수준이 맞춰져야 돼요. 어떤 게 게임사한테 더 이득인지를 꼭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. 당장 지금 매출이 많이 나오는 게 꼭 이득이 아니라는 거예요. 저도 이 게임의 지금 유튜버로서 나도 이 게임에 같이 배를 탄 한 사람이에요. 잘 됐으면 좋겠다 이 말씀입니다. 근데 지금 조금 그 어떤 희망을 좀 유저들이 봐야 되지 않는가 이 말씀입니다. 급격하게 빠지는 건 모를 듯 생각보다 급격히 안 빠져요. 지금 여러분 생각보다 안 빠져요. 근데 제가 게임사한테 다시 말하지만 지금 그래프 안 빠지는 거 가지고 괜찮네라고 판단하면 오산이라는 거예요. 지금 느끼는 그 박탈감이 한꺼번에 어느 순간 푹 꺼져버릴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럴 때 유저들에게 잘해야 됩니다. 지금 재밌게 잘 만들었거든요. 그래서 일단 제가 그 다음 얘기 좀 준비한 건 뭐냐면, 그래서 바다 요정을 자기들 딴에도 이번에 좀 오피라고 생각한 것 같아. 확정으로 받을 수 있게는 만들어놨어요. 그죠? 그래서 저도 이제 바다 요정은 누구나 무료로 받을 수 있다, 이거를 이제 아주 희망적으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는데, 이게 난 하루에 한 번 들어오는 줄 알았거든. 그때 처음 업데이트 됐을 때만 해도. 근데 이게 삼 일에 하나 들어요. 삼 일에 하나. 그러면 정말 뽑기 운이 안 좋은 사람은 요것만으로 많이 뽑는다 봤을 때는 삼십 일에 열 개다, 그죠? 진짜 운 안 좋으면 육십 일 만에 겨우 만들 수가 있게 됩니다. 그나마 여러분, 내가 다른 알피지 많이 해본 사람으로서 말씀드리는데 이 정도면 그렇게 매운맛은 아니야, <laughs> 여러분. 약간 일반 좋은 티어보다 월등히 좋은 티어의 영웅들이 나오는 게임들이 있어요. 근데 이런 게임들이 얘들을 천장 자체가 없는 게임들도 많아요. 그러니까 이 게임은 그나마 과금을 하면 얻을 수는 있잖아, 언젠가. 근데 네가 뽑기 운이 없는 한 네가 백만 원, 천만 원을 써도 못 얻을 수도 있다라는 그런 게임들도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거기에 비하면 해자기는 해요. 근데 이 게임의 유저 풀 특성상 캐주얼한 분들이 많은데 조금 충격이 있는 거야. 아, 이게 좀 충격이 있는 거야. 퓨바는 아예 이런 것조차 없었잖아. 근데 퓨바 때보다 바요가 더 충격이 큰 이유가 무엇인 것 같습니까? 아레나가 아예 불가능해요. 말씀 잘하셨습니다. 바요는 딜러라 더 그래요. 그 말이죠. 퓨바는요 힐러였어요. 물론 지금도 퓨바는 최고의 힐러입니다. 근데 당시에 정 없으면 허브로라도 버텨보지 뭐 하고 버틸만 했어요. 근데 바요는 있는 사람하고 없는 사람하고 막 십만 낮은 약간 말도 안 되는 것도 막 처발리고 하면서 빵꾸 치는 거죠. 이 게임이 재밌어야 되는데 게임에 들어오면 스트레스를 받아요. 좋은 건 아니죠. 그래서 그나마 이 장치를 해놔서 이 개월 뒤에는 내가 이걸 봤다. 예, 데브시스터 자기들 딴에는 그래도 캐주얼한 게임답게 한 거예요, 이거. 그런데 이 이 개월이라는 시간이 좀 긴 것 같아요. 왜냐하면 사람들이 이렇게 생각하거든. 그때가 되면 이미 늦는 거 아니야? 그때는 또, 또 뭔 짓을 하고 있을 줄 알고 이거거든요. 근데 제가 약간 여러분들에게 조금 위로와 희망을 좀 전해드리는 게 뭐냐면, 그때 되면 늦는 거 아니야? 물론 그때 또 다른 강력한 쿠키가 그때 나와 있을 것 같긴 해요. 그러나 바요가 고인이 되어 있진 않을 것이다. 어, 이거 좀 중요한 얘기입니다. 안 그렇나? 지금 퓨바 고인 됐습니까? 고인 안 됐거든. 나중에 또 센 애가 나와 있어도 그래도 바요는 필요할 거예요. 내 느낌에 쉽사리 고인이 될 수준이 아닙니다. 어쨌든 그때쯤 되면 그래도 바요를 받을 수는 있다. 요거는 참 그래도 순한 맛이라고 생각은 합니다. 그러나 구스가 데브에게 바라는 한 가지. 자, 일단 데브시스터즈에서도 저한테 뭐 굿즈도 막 보내주고 생일 케이크도 보내주고 하는 거 보니까 제 방송을 모니터링하는 모니터링 담당자분이 있다는 얘기거든요. 제가 다른 게임도 좀 많이 해보지만 담당자가 있어요. 담당자가 있기 때문에 보시고 정리해서 보고 올리고 하실 텐데 이 부분을 좀 보고를 올려주시면 좋겠습니다. 이벤트로 일 개월 수준으로 앞당겨주면 어떨까? 그러면 데브가 그렇게 말할 수 있어요. 야, 우린 땅 파서 장사하나? 어? 우리도 좀 팔아야 될 거 아니가? 뭐 그렇게 말할 수 있겠죠. 틀린 말은 아닙니다. 근데 아까 말했다시피 꼭 매출 잘 나오는 것만이 좋은 건 아니에요. 진짜 많은 사람들과 오랫동안 즐기는 게 더 중요한 거 아닙니까? 그걸 생각해봤을 때 그 적정선을 잘 생각하셔야 될 텐데, 과금을 할 사람은 승급을 더 하고 싶어서 과금한다. 과금 안 하는 사람까지 과금으로 떠미는 느낌 나면 이게 안 되는 거죠. 무과금도 일 개월 정도 고생하면 얻을 수 있는 정도면 어떨까? 요 정도 어때요, 여러분? 그러면 이제 과금노도 재미가 있어야 돼요. 과금노는 자기가 돈 쓴 만큼 더 세가지고 막 찌바르는 느낌이 있어야 과금을 해요, 여러분. 그거는 이런 게임이 굴러가는 게 당연한 구조입니다. 그 사람들한테 과금을 유도할 텐데 그분들은 어차피 승급 더 하고 싶어서 합니다. 할 사람은 해요. 그러니까 무과금이 하나 얻는다고 데브시스터즈 여러분 매출에 크게 악영향을 안 줘요. 안 그렇나? 무과금 여러분 바이오 하나를 일 개월 안에 뽑는 거랑 그 이 개월 뒤에서 뽑는 거랑 매출에 큰 차이가 날까요? 뭐 조금 차이 나겠지. 근데 그렇게 해서 무과금들이 민심을 데리고 가는 게 더 큰 그림 아닙니까? 내가 하고 싶은 요지는 오늘 이 얘기인 것 같아요. 과금너가 고래면 무과금너는 플랑크톤입니다. 플랑크톤이 씨가 마르면 고래도 죽습니다. 오, 이거 말을 되게 멋있게 하셨네요. 그 말은 맞습니다. 어, 그 말 맞는 것 같아요. 표현이 조금 약간 먹이 사슬처럼 보여서 표현이 좀 그렇지만 어떻게 보면 크게 봤을 때는 맞는 말이긴 해요. 유저 풀이 죽으면 고래들도 떠나보거든. 고래들도 떠나기 때문에. 그래도 생각보다 긍정적인 분들도 많네요. 채팅창에. 이 개월로도 주는 게 어딘데 이런 분들도 많다, 그죠? 저도 그렇게는 생각합니다. 그래서 아까 더 핵과금 게임들이 얼마나 무서운지도 말씀드렸습니다. 일 개월 너무 짧아요? 이게 겁나 착해. 쿠키런 킹덤 유저 풀들이 되게 착해. 사 개월 가자 시원하게. 이거 뭐 오히려 퓨바가 문제라고? 퓨바는 얻는 방법이 전혀 없으니까 퓨바가 오히려, 자 잠깐만요. 이래서 내가 생방으로 오늘 아이디어를 모집한 거예요. 여러분들 생각 듣고 싶어서. 물론 투표에는 지금 육십 퍼센트가 불행해졌다고 말했지만 직접 이제 말도 좀 듣고 싶었습니다. 바이오보다 퓨바가 문제, 확정적 획득처가 없음, 이렇게 정리하면 되겠습니까 여러분? 아, 퓨바 이벤트를 한 번 더 해줬으면 좋겠다. 그죠? 바이오 너프는 저도 아닌 것 같아요. 바이오 너프는 그거는 좋은 방안이 아닙니다. 바이오 너프하면 게임 뒤집어진다. 여러분 이미 돈 써서 뽑은 사람들 생각도 해줘야 돼요. 그런 거 넓게 봐야 됩니다. 만약 바이오 깎아보잖아, 개작살 난다 게임. 그때 이제 논란 터진다. 그건 아니고 과금을 조금 넣더라도 퓨바 이벤트에. 오, 쿠키런 킹덤 너고 보고 있나? 유저분들이 이렇게 이렇게 좋은 <laughs> 유저 풀을 가지고 있다고? 롱런 합시다. <laughs> 데브시스터즈. 쿠키 나오는 속도를 줄여야 할 듯요? 빨라요. 그래서 일단 다른 알피지들과의 평균으로 보자면 그렇게 빠른 편은 아니에요. 근데 뭐 유저가 그렇게 느낀다면 느끼는 사람 그런 거겠지만 그냥 전체적인 어떤 시장으로 봤을 때는 그렇게 빠른 편은 아닙니다. 보통 다른 게임들도 다 이 주 간격으로 신캐가 보통 나오거든요. 자, 요 말씀이죠. 기존 에픽 중에서 이제 좀 소외된 쿠키들의 어떤 성능 리메이크가 좀 있으면 좋겠다. 그죠? 뭐 웨어울프 같은 이런 자석들을 좀 이제 리메이크를 좀 해준다든지 좀 어디서 좀 쓸 수 있게 일마 이것도 이런 느낌? 알겠습니다. 랩제를 늘려달라고요? <laughs> 아니 이게 잠깐만, 이게 뭔데? 보통 되게 싫어하는 거를 막 쉬, 이거 빼자, 이거 빼자. 킹덤만큼 착한 게임도 없음 레알. 와, 이거 너무 분위기가. 좌외 구유 사천왕 버프 좀 이러면서. 그래서 여러 가지 목소리 중에서 또 이 부분, 이 부분에 좀 공감을 좀 했어요. 뽑기 천장이 있지 않습니까? 요 천장, 요 천장이 누구나 이 이벤트를 열심히 하면 이 천장에 도달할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희망을 준단 말이에요. 근데 이게 바로 희망 고문이라는 점입니다. 이 뽑기 천장이 과금을 적절히 안 섞어주면 이 천장에 도달이 안 돼요. 이때 박탈감은 대단히 큰 것 같았습니다. 지난번 퓨바 이제 마무리될 때 우리 딸이 한, 한 이 정도까지 올라왔고 우리 아내는 진짜 거의 꼭대기까지 올라왔는데 계산해보니까 모자라. <laughs> 모자라는 거야. 과금을 안 하면 모자라. 진짜 그때 우리 아내 접을 뻔했다. 그때 이 뭐, 이 왜 이렇게까지 했지 하면서 그때 약간 솔직히 말해서 맘상한 거야. 맘상한 거야. 아, 나도 주는구나 했는데 안 주니까 요 부분은 좀 약간 이 박탈감 좀 큰 것 같아요. 대부님 이, 이거 좀 안 그렇나? 대부님 너그 같으면 지금 꼭대기 이까지 채웠는데 드디어 다 와간다 하는데 남은 시간 일 일 세 시간 어? 안 되는 건가? 이 쌓아왔던 이게 확 다 날아갈 때 기분 어떨 것 같아요. 참 이게 그 박탈감에 대해서 어떻게 내가 말을 못 하겠는데 그렇습니다. 그렇다고만 제가 말씀드릴게요. 뭐 이거에 대해서 어떻게 해결해야 될지 나도 모르겠거든. 나 이런 천장 처음 봤어. 보통 천장을 주면 시즌 열심히 하면 이제 얻을 수 있다는 천장이거든. 근데 얻을 수 없어요. 이걸 얻을 수는 없습니다. 운이 좋아하셔야 돼요. 오! 아이디어 좋다. 지려버렸다. 이래서 우리가 머리를 맞대야 되는 기라. 유저분의 말씀입니다. 이제 아이디어 너무 좋으셨어요. 요거 남은 어떤 게이지가 만약에 한 이백에서 끝났다 치자. 이백에서 어, 이벤트가 종료가 됐어요. 그러면 정말 빡치거든. 그 이백 개가 좀 물거품이 돼버렸다는 게 빡치는 거예요. 근데 그 이백 개의 어, 적당히 비례 뭐 대부님들이 잘 생각해 주셔서 그 비례만큼 그걸 영혼석으로 지급해주면 어떨까? 많이는 못 주겠지만 적절한 어떤 선에서 과금러들도 열 안 받고 무과금 분들에게는 충분한 위로가 될 수 있는, 또 그 영혼석 몇 개로 겨우 영성이라도 얻을 수 있는 그런 어떤 좋은 시스템? 요거 아이디어 좋습니다. 요거 너무 좋네요. 자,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의견을 쫙 봤을 때 저도 그래요. 저도 바이오 덱 상대하기 좋은 어떤 덱을 찾아서 카운터 치는 영상을 만들고 싶지 않겠습니까? 유튜버니까. 근데 답을 못 찾겠어요. <laughs> 바이오는 약점이 없습니다. 그냥 넣으면 무조건 좋은 친구라 가지고. 그래서 바이오를 상대하기 좋은 덱은 없다라고 <laughs> 여러분들 채팅창이 말하고 있습니다. 없어요. 그나마 굳이 비벼 보려면 용크 불몬드 덱 있죠. 용크 불몬드 덱으로 빨리 팍 해서 기절 팍 덮치고 수갑 탁 걸고 착착착착 했는데 터졌다 바이오가. 그러면 이길 수도 있다. 그나마 비벼보려면 요 정도 느낌이었고, 정통파로 비벼보기에는 못 이기는 거지 당연히. 기절 들어오기 시작하면 요렇게 순삭하면 이길 수도 있는데, 다만 바이오가 승급 leveling까지 이제 좀 잘 되어 있다 그러면 그마저도 불가능하다. 또한 용크 불몬드 덱에 바이오를 데리고 가죠. <laughs> 바몬드가 나오죠. 바몬드. 그래서 결론으로는 사실 카운터는 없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. 그래도 굳이 정말 꼭 잡고 싶으신 분들은 이렇게 이기는 사례도 있다. 이 정도 말씀드리겠습니다. 샵의 상어 등 새로운 쿠키가 카운터를 쳐주길 바라는 마음이 지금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 결론 한번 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Pay to win은 바이오의 승급 경쟁에다가 두고, 그러니까 이제 과금하시는 분들은 바이오 몇 성인가로 이제 어차피 경쟁은 있으니까 되게 열심히 하는 유저는 바이오를 만날 수 있게 해주자. 근데 지금 일단 오색 조개 갤러리가 있기 때문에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결국에는 만날 수 있다는 부분에 조금 위로를 좀 받으셨으면 좋겠고요. 그러나 제가 마지막으로 요거는 그냥 애교로 한 말씀 드리자면, 지난번 우리 피바 때 뽑기권 주는 이벤트를 좀 했었어요. 세게 한번 한 적 있거든. 그런 것 좀 한번 더 <laughs> 해주시면 어떨까, 요 정도 말씀 남기면서 제 뽑기를 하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서 한 번 더 나와주면 좋겠죠. 이게 또 사람 마음이 그래요. 한번 나와주면 정말 내가 또 너무나 충성할 거야 아마. 이씨, 한 번 더 가볼게요. 열심히 모았어요. 제가 혼자 뽑고 싶었는데 모았습니다.
Nope.
착! 아, 안 쳐다보네요. 위로 되시죠 여러분? 위로 되시죠? 저 누나가 구스도 안 쳐다보니까 오늘 우리 아내도 몇 번 했거든. 이거 모아가지고 안 쳐다봐.
Nope.
어, 아, 이 누나 무섭네요. 결국 또 안 나올 건가 본데. 아.
Nope.
착! 아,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. 마지막으로 우리 있는 건 다 잘 받아 먹어야 되겠죠. 지금도 좋은 이벤트들이 많습니다. 쿠폰 제가 영상 설명란에 또 남겨둘 테니까 안 받으신 분들은 챙기시면 좋겠습니다. 꿀단지 이벤트 다들 잘하고 계시죠? 이제, 이제 끝나가는데 다른 친구 방문해가지고 꿀단지 다섯 개씩 해가지고 받는 거 다들 잘하고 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. 요런 식의 이벤트, 파도 결정을 좀 주는 이벤트 기대를 한번 좀 더 해보면서 오늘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좋은 날 되십시오. 고맙습니다. 굿바이.
KooSmile.